나 크리에이터예요.
크리에이터?
화보 찍고 개인 방송하고.
BJ인가 그거?
응.
너는 무슨 방송하는데?
내 역캠이지.
역캠?
어.
아, 나도 놀러 갈게. 어디 그거야 플랫폼?
아프리카.
하위. 일단 내일 쭈꾸소미 소개팅이고, 근데 첫 번째 데이트는 되게 좀 엉성했잖아. 두 번째 데이트는 그래도 약간 좀 달라진 모습. 쭈꾸씨! 너보다 많이 연애를 좀 했으니까 그래도 형이 조언을 해줄게. 이걸 잘 새겨들어야 돼. 근데 쭈꾸의 문제점! 대화하는 방법이 좀 안 되더라고. 대화가 좀 이렇게 이어가야 되는데 티키타카가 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뭐 할 말이 뭐 많이 없어. 힘들어.
예, 예,
근데 대화를 이렇게 끌어가야 돼. 영화 오케이. 영화 좋아하세요?
예,
최근에 본 영화 있어요? 근데 뭐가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럼 나도 거기서 할 말 있잖아. 질문 유도를 하라 이거지. 대화를 계속 이끌어가라고. 알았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면은 실전 뛰겠습니다. 위피로 랜덤으로 전화해서 여자랑 대화 5분을 이끌어가봐. 왜냐면 쭈소미 소개팅 이어가려면은 다른 건 다 귀엽고 좋아. 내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쭈꾸의 대화 능력이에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삼성동 사시는구나.
아, 네, 맞아요. 어디 사세요?
역삼동 삽니다.
어? 역삼동, 역삼동이요?
네.
엄청 가까운 데 사시네요.
그러니까요.
혹시 무슨 일 하시나요?
전 그냥 회사 다닙니다.
아, 오늘이 수요일인데 내일 몇 시에 출근하세요?
아휴, 내일 또 10시에 출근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
끊었어?
예.
어우, 쭈꾸야, 형이 뭐라 그랬는데 3분 전에. 너 일단 2분도 못 넘겼어. 봐봐. 와, 여자 너무 냉정하네. 얘들아, 연애라는 건 냉정한 거야, 여러분들. 대화하기 전에 공감대가 형성될 주제를 3개를 생각해놔. 그러면은 여자가 네가 말을 안 걸어도 여성분이 알아서 말을 한다고. 그러시군요, 허허. 하지마. 안 좋아해. 알았지? 너 만약에 소미가 통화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럴 거야? 대화할 때 노잼분들은 못 만나. 알겠지? 다시 들어가자. 첫 번째 도전이야.
안녕하세요. 끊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되게 좋으시다.
우와, 삼성동 순수총각 삼성동에 사시나 보다.
네, 맞아요.
아하, 의정부 살아요.
아, 어디 사세요? 의정부?
의정부 알아요?
아니요, 몰라요.
나중에 놀러 오세요.
놀러 가면은 에스코트 해주시는 건가요?
놀러 오면은 코인 노래방 같이 가면 되겠네요. 여기 코인 노래방 좋아한다고 써있으니까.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총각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29이요.
어떻게 20대, 20. <laughs> 어떡해요. 어리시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 37이요.
예?
<laughs> 네네.
아, 저 목소리가 저는 20대인 줄 알았어요.
어떡해요. 20대를 만나셔야 되는데.
아니, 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죠, 요즘은.
뭐 그렇게 생각하면 다행이지만. 근데 왜 순수총각이에요, 닉네임이?
순수하니까요.
아, 본인 스스로가?
예. <laughs> 왜요?
아니, 순수라는 단어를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근데, 그, 이름이 상콩베리님? 딸기 좋아하시나 봐요.
응, 그쵸. 딸기 좋아하죠. 딸기 맛있죠.
그래서 상콤한 거 좋아해서 상콤베리인 거죠?
삼성동 순수총각이 순수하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상콤해서.
그러시구나. 아, 진짜 닉네임 그대로 상콤해가지고 제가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아, 그래요?
뭔가 대화가 좀 잘 통한 것 같았어요.
음,
아, 어쨌든, <laughs> 어쨌든, 그, 혹시 영화 좋아하세요?
응, 영화 좋아하죠.
어떤 영화를 좋아하세요?
어벤져스 같은 그런 것도 좋아하고.
저도 어벤져스 되게 좋아하는데, 혹시 그 킹터맨 와스프 보셨나요?
킹 뭐야?
앤트맨 3.
아니요, 안 봤어요, 그거.
아니, 마블 좋아하신다면서요?
응, 마블은 좋아하는데 넷플릭스에 뜨는 것만 보는데.
아, 이번에 나온 거 있잖아요. 이번에 나온 거.
이번에 나온 거 못 봤어요.
아, 그럼 같이 볼 사람이 필요하시겠네요.
당연하죠.
제가 같이 봐드리겠습니다.
아, 하지 말랬지 내가.
죄송합니다. 이게 버릇이어가지고.
아니, 그러시구나 하면은 상대방이 되게 할 말이 없어. 아, 얘는 나랑 대화하기 싫나 보다. 이건 인정할 수 없습니다. 왜, why? 이 누나가 다 이끌어갔어. 통화한 거 중에 기억에 남는 게 단 1도 없어. 이 누나는 그냥 내가 봤을 때 외로운 거야. 외로워가지고 누나가 리드를 하더라고. 맞지?
좋아요.
킹터맨이 또 뭐야?
아, 이게
대화를 던지고 대화를 이끌어내라.
대화를 던지고 데이터내라.
오케이? 던지고 이끌어내라. 오케이?
예.
내가 세 마디 하면은 여자분이 한 마디를 하게 이끌어내라.
나 알겠습니다, 형님.
여자가 말하게 만들어야 돼. 알았어? 이해했어?
예.
바로 우리 쪼학생 잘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
네?
반갑다고.
아, 반갑다고. 아, 초면에 반말하시는 게 매력적이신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마음.
네? 다시 못 들었어요. 몇 살이라고요? 여보세요?
끊었잖아 이 새끼야! 누가 봐도 40살이라고 존나 크게 말했는데 뭘 못 들었어.
죄송합니다.
나이 듣고 놀라지 좀마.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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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나이 듣고 이? 하지 말고 나이 들어도 놀라지 말고. 꽃다운 나이네 멘트를 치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좋아하는 통화 주제가 연애 이야기인데 연애 잘하세요?
총각님도 연애 이야기 좋아하시던데.
네?
순수 총각님도 연애 이야기를 좋아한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뭐 <laughs>
그렇구나. 쉬는 날에 뭐 하세요?
정말 집에 있는 게 너무 좋아서 집에 있어요.
아, 집순이구나.
네, 집순이에요, 전 좀.
혹시 넷플릭스 보시나요?
아, 네, 보죠.
그 혹시 더 글로리 보셨나요?
아, 그럼요. 너무 재밌게 봐서.
아, 그 첫 화에 나오는 그 고데기 막 그걸로 막 지지잖아요.
네.
아, 진짜 보면서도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진짜 그거 보고 정말 제가 쫓아가서 혼내주고 싶었어요.
저도 진짜 같은 심정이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에휴.
거기 혹시 한 장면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떤 거요?
대화를 하다 보니까 거기서 그 약을 주면서 개 짖는 장면 <laughs> 그게 생각이 나네요, 갑자기.
개 짖는 이야기요?
몰라요, 혹시? 그 유명한데?
개 짖는 장면? 누가요?
왕왕왕 하는 그 몰라요?
어, 뭐지? 네.
자세히 안 먹어 같네요. 예.
네, 기억이 안 나네요. 저도 엄청 재밌게 봤는데 기억력이 좋지 않아서. <laughs> 옆에 친구분 계세요?
아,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친구분이 없는데, 예.
아, 그래요?
저밖에 없어요.
다른 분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
아, 그 제가
<laughs>
다른 분 목소리가 그런 게 아니고 아버지예요, 아버지, 아버지.
네. 아버지요? 아버지 앞에서 지금 여자랑 통화를 하신다고요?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laughs> 친구 웃겨서 넘어갔죠, 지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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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친구분께도 안부 전해주세요.
아버지가 저쪽 안방에 계시는데 그 목소리가 들린 거예요.
아.
안 자냐? 아들 안 자냐?
죄송합니다.
말 잘한다.
예, 아버지. 화가 나셨나 봐요.
좋은 밤 되세요. 그럼 얼른 전화 끊어야겠네요.
아니, 좋은 밤이 아니고 그게.
아니 쭈꾸야, 대화에 두서가 없다니까? 뭐 자꾸 이 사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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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예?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지. 그리고 더글로리 얘기했을 때 상대방이 약간 좀 모르는 장면 공감을 못했잖아.
네.
그럼 그냥 스무스하게 아 모르시구나 넘어가야지. 그걸 안 봤어요? 그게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이러면은 상대방이 또 어떻게 기분이 나쁘지. 이러고 내가 던졌는데 이 사람이 몰라. 그럼 바로 딱이 넘어가. 여자분 당한 거 같지. 처음에 아 더글로 너무 재밌게 봤어요 했는데 네가 그러니까 제가 잘 안 봤나 뭐 이러잖아. 추임새를 맞아. 좀 자연스럽게 예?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예. 네? 네? 이러면은 이 새끼 뭐야 이런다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아 여보세요?
네.
뭐예요?
엎드려 있어요.
왜 엎드려 있어요?
그냥요.
엎드려 있으면 불편하지 않아요?
편한데요?
근데 오늘 뭐 많은 일을 하셨나봐요. 되게 노곤노곤해 보이네요.
저 아파요.
어디가 아파요, 아이고, 감기 걸렸구만.
몸살이요. 네.
언제부터 아팠던 거예요?
어젯밤.
어젯밤. 아이고, 아파서 어떡해?
네.
내가 병간호라도 해줘야 되나?
나으면 되죠.
그건 맞지. 그냥 아프다 그래서 척척 해봤습니다.
MBTI가 뭐예요?
맞춰보세요.
ENFP, ENFJ, ESTJ.
땡. 땡. 정답.
오, 아, 방금 ISTP예요 이랬는데 와, T 이러고 그냥 끊어버리던데. T가 뭐 어때서?
T는 약간 그게 있어. 나 아파. 병원 가. 이거고, F는 어우 아픈데 어떡해. 내가 뭐라도 해줘야 될까. 그렇게 해서 뭐 나아지냐고. 병원 가는 게 더 빨리 낫는데 인정?
그니까.
아, 당신 나랑 만나야겠네. 잘 맞네. 남자친구 있어요?
에? 남자친구 없어요.
어? 왜 없어요? 이렇게 귀여운 목소리를 소유하신 분이.
그냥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없어서요.
아, 진짜로? 몇 살이에요?
저 26살이요.
어? 동갑이네, 친구야.
어, 야.
가 아니라 내가 빠른 일에서 한 살 더 많구나. 내가 27살에 오빠라고 해줘.
빠른이 어딨어.
오빠라고 해. 내가 한 살 더 많네.
알겠어.
너 어디 살아?
나 건대.
와, 나랑 겁나 가깝네.
너 어딘데?
네 마음속. 옆 삼성동.
사실 알고 있었어.
너 직업이 뭐야?
나 대학생이랑 나 크리에이터야.
크리에이터?
화보 찍고 개인 방송하고.
BJ인가 그거?
응.
너는 무슨 방송 하는데?
나 역캠이지.
역캠?
어.
아, 나도 놀러 갈게. 어디 그거야 플랫폼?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라고?
어.
방송한 지 얼마나 됐어?
100일 좀 넘었어.
아, 한지 얼마 안 됐구나. 잠깐만, 이거 연장하는 게 있었는데 왜 없어졌지? 나 너랑 통화 더 하고 싶은데. 우리 톡 교환할래?
그래?
톡 아이디 뭐야? 언제 잘라고 오늘?
나 오늘 하루 종일 자서 아직 잘 모르겠어.
할 거 없겠네.
응.
커피 한 잔 먹을래?
그건 귀찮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아, 그럼 죽이나 하나 사다 줄까?
죽은 있어.
그러면 뭐 미역국?
아니, 나 배불러.
그래, 물어봤어 그냥 예의상.
그거 연장하기 돈 주고 하는 거 아니야?
어, 내가 연장했어 내가. 왜?
카톡도 있는데 뭐하러 했어?
네 목소리 좀 듣고 싶어서 조금이라도 더. 돈이 중요하니? 네 목소리 5분 더 듣는 게 나한텐 더 행복이야.
그래?
어, 그럼. 나는 요즘에 너무 인생이 피폐하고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목소리 좋은 사람이랑 통화하면 너무 좋더라고. 변태는 아니야. 아, 진짜로.
왜 이렇게 피폐해?
아, 너무 바빠가지고 힘들고 막 아유 그냥 막 그래.
뭐 하는데 바빠?
아, 나 사업해 사업. 근데 오늘도 사업 하나 해야겠는데?
네? 무슨 사업?
너와 나의 러브 사업.
어, 이런 건 좀 그렇다. 자제해줘.
아우 미안해. 대화가 좀 밋밋한 것 같아서 드립 한번 쳐봤어.
잘했어.
랜덤도 좋은 게 우리가 서로 모르잖아.
응.
그래서 아무 말이나 막 던지고 해도 되니까.
그래서 너가 이렇게 지금 아무 말이나 던지는구나?
좋지 않아? 그래도? 가식 안 부려도 되고.
재밌어.
맞지? 이러다가 야 이것도 모르는 거야. 너랑 나랑 사귈 수도 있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내가 너 꼬셔버릴 수도 있다고. 이거 사람 인연 무시하면 안 돼. 알겠지?
뭐 특별 비법이라도 있어?
지금 스며들고 있잖아. 네가 지금 나한테 안 끊고 14분 동안 통화하고 있다는 자체가 너가 지금 점점 나한테 스며들고 있다는 증거야.
아, 진짜?
쇼로록 하면서 스며들고 있는데 소리도 들린다.
<laughs> 근데 최근에 영화?
무섭네. 최근에 영화 뭐 봤어? 나 영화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영화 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요즘에.
이누야샤 극장 반일기 봤는데?
너 오덕후야?
<laughs> 약간 씹덕기 있지.
나 좋아. 나 애니를 아예 안 봐가지고.
이누야샤는 나 옛날 투니버스에서도 했었잖아.
아, 투니버스. 아, 그치, 투니버스. 나 아따맘마 이런 거 좋아해. 짱구는 못 말려.
아, 진짜 취향이 안 맞아.
아니, 내가 맞출게. 내가 오늘부터 이누야샤 정주행한다, 진짜로. 그런 다음에 너랑 매일 공감대 형성할게. 그러면 되잖아, 맞지? 어때, 이렇게 노력하는 남자?
좋긴 한데 현생도 피폐하고 힘들다는데 굳이 그럴 필요까지 없어.
아니, 내 현생이 피폐하고 힘들었던 거 오늘 너와의 16분 통화로 싹 씻겨내려갔다.
뭐 말을 그렇게 해주니까 고맙긴 하네.
아, 술 잘 먹어?
술 그냥 보통?
나는 MBTI P거든, P?
어.
P여가지고 되게 즉흥적인 거 되게 좋아하거든.
P라고? 내가 아까 ESTJ냐 했을 때 맞다며.
아, 넌 말했구나. 미안, 뻥이야. J야. 아, 미안하다.
아니, 뭐가 맞는 거야?
아, 진짜 J야. 미안. 쏘리.
어...
아, 이런 건 선의의 거짓말 아니야? 이 정도면 애교로 받아줘야지. 뭐 하려고 그랬냐면은, 나 P여서 즉흥적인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 주에 우리 뭐 커피 한 잔 먹을까? 요거 하려고 그랬어.
내가 P야.
아, 그래?
응.
딱인데 그럼 이번 주 만나도 되겠네.
이번 주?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이번
나랑 카톡 한번 해보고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아니면 그냥 뭐 차단해.
알겠어.
너 이렇게 말하는 게 귀엽니?
어흥.
왜 이렇게 귀여워 말하는 게.
너가 귀여워해줘서 그런 거 아닐까?
아, 말하는 것도 이쁜데 이 녀석. 내가 널 뭐라 불러야 되지?
샤.
친구를 못 만나서 샤샤샤 뭐 이런 건가?
그 샤 맞아. 내 이름 정시야.
이름이 샤야? 샤. 정시야?
응.
정시야. 내 이름은 태경이야, 태경이.
태경?
곽태경이라고?
되게 세 보인다.
존나 세, 나. 전화 끊고 카톡 할게.
알겠어.
마지막으로 애교 한 번만 부려주면 안 되냐?
나 애교 안 부리는데.
목소리가 애교라서 그냥 멘트 한 번만 쳐줘봐.
안 되지.
잘자 한 번만 해줘.
잘 자. 근데 잘 거야?
안 자지. 왜?
심심한데.
만나자니까.
그거는 안 돼.
마스크 쓰고 나와. 나 왜 네가 왜 안 나온지 알아. 아프고 쌩얼이어가지고 나한테 지금 쌩얼 보이기 싫어 안 만나는 거잖아, 맞지? 오빠 졸라 똑똑하지?
응.
알겠어. 그러면은 잘자 말고 카톡 할게 이렇게 해줘.
알았어. 카톡 할게. 근데 너가 할 거 아니야?
내가 해야 되는구나. 나한테 너 아이디가 있으니까.
그래, 바보야.
바보? 너밖에 모르는 바보.
왜?
아, 느끼한 거 별로 안 주는구나.
응, 느끼해.
카톡 할게 자기야.
알겠어.
봤지 쭈꾸야? 존나 이쁘네. 봤지? 20분 통해서 20분. 처음 만난 여성분과 위피를 통해서 20분 무지한 거 있었나요 여러분들? 별의별 얘기가 다 나오면서 애프터까지 추진한 다음에 카톡 아이디까지 다 써, 맞지? 이 강의를 듣고 수능에서 점수가 안 나온다. 이건 학생 문제야. 알겠나 학생? 내일 대망의 소개팅이 있는 날인데 당신 때문에 이렇게 실전 경험을 지금 제가, 예? 제가 누구예요? 연애 1타 강사 노치열이라고 합니다. 제 1분에 얼마 버는지 아세요?
그렇습니다.
지금 당신 때문에 몇 분을 한 거야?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아요.
맞지? 너 서울대를 가야 돼. 이 정도의 강의를 들었으면 내일 믿는다.
그렇습니다. 예.